안녕하세요, 맥건입니다. 오랜만에 브이스트롬 650을 타고 나왔습니다. 이제 서울 잠수교나 요런데 가면 스냅샷을 찍어주시는 분들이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근데 인천에도 스냅샷을 찍어주는 곳이 있어요. 그래서 오늘 그걸 좀 소개시켜 드리려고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이제 스냅샷이라고 하면 저희가 바이크를 타고 라이딩을 하는 모습을 무료로 찍어주고 그 퀄리티가 좀 높은 사진을 말하는 것 같아요. 정확히는 저도 잘 모릅니다. 인천 월미도에 가시면 매주 금요일 오후 8시부터 오후 11시까지 무료 스냅샷을 찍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스냅샷을 찍어주는 현장으로 가고 있습니다. 이제 인천이 라이딩하기가 좋은 동네는 아니에요. 뭐 밑에 삽교 이쪽으로 가려면 뭐 천안, 그리고 밑에 뭐가 있지 기억이 안 나는데 아무튼 그 막히는 동네를 뚫어야 되고, 막 수원도 뚫어야 되고, 또 강원도 쪽 가려면 서울을 뚫어야 되고, 파주 쪽으로 올라가려면 고양, 일산 이쪽을 뚫어야 돼요. 항상 막히는 곳을 뚫고 가야 라이딩 할 만한 장소가 나오기 때문에 인천에 있는 분들 아니면은 뭐 근방에 있는 분들이 그냥 간단하게 라이딩 할 거면 오이도나 월미도를 많이 가시는데, 월미도가 그나마 오이도보다는 이 사진 찍기가 좀 더 나아요. 밝기 때문에. 그래서 월미도에서 매주 금요일 오후 8시부터 오후 11시까지 비가 오지 않는 이상 항상 같은 자리에서 스냅샷을 찍고 있습니다. 라이딩을 하면서 내가 라이딩하는 모습, 바이크 타는 모습을 사진으로 남길 수 있다는 것 자체가 되게 좋아요. 기분이 좋아요. 그리고 고가의 장비, 고가의 카메라도 확실히 사진을 찍으면 핸드폰으로 찍는 그 느낌하고는 또 확연히 다른 그런 느낌을 가질 수 있습니다. 좋은 추억이죠. 내가 사랑하는 에마랑 사진을 찍을 수 있다는 건, 누군가가 그 사진을 또 무료로 찍어준다는 건 아주 좋은, 저는 소중한 추억, 그리고 작은 소중한 선물이라고 생각합니다. 매주 금요일 무료로 찍어드리고 있고, 찍은 사진을 또 올리는 곳이 따로 있어요. 그분 인스타에도 올리고, 그리고 아마 사이트도 하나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장소는 제가 지도로 표시하겠습니다. 그냥 월미 놀이공원, 흔히 라이딩 오시는 월미도 사거리에서 보시면 사진 찍는 장면을 볼 수 있어요. 지금 거의 다 온 것 같은데, 저도 사실 오늘이 처음 와보는 거예요. 얘기만 듣고 이런 것이 있으니까 나만 아는 것보다는 좀 여러 사람이 아는 게 좋겠다는 생각에, 그리고 이미 아는 분들도 꽤 계세요. 찍은 지 그래도 좀 시간이 흐른 걸로 알고 있습니다. 저기 보시면 카메라로 사진 찍고 있는 분이 보이시죠? 요 분입니다. 이 장소에 오시면 사진을 찍을 수 있습니다.
저 형님 이거 타는 거 처음 보는데?
<laughs> 맨날 스쿠터만 타서 영상 찍으려고 홍보.
아.
사진을 찍어주는 작가님입니다. 달릴 때 사진을 찍어도 좋은데 내가 찍혔는지 안 찍혔는지 모를 때는 그냥 오셔서 물어보셔도 돼요. 혹시 저 안 찍혔으면 저 사진 좀 찍어주시면 안 돼요? 이렇게 말하시면 더 좋아하세요. 사진 찍어주시는 분들이 사진을 찍으려고 나온 거잖아요. 근데 사진을 부탁했을 때 저도 사진을 찍기 때문에 아는데 더 기분이 좋습니다. 그리고 달릴 때도 당연히 이쁘게 나오지만 따로 그냥 서서 포즈를 취한다던가 아니면 뭐 특별한 포즈나 아니면 특별한 사진을 원할 때 부탁하면은 흔쾌히 들어주실 거예요. 안 들어주시면 저한테 댓글 남기십시오. 그럼 제가 따지러 가겠습니다. 성격 진짜 좋기 때문에 내가 사진에 찍힌지 안 찍힌지 모르겠다, 아니면은 나는 뭐 커플끼리 와서 동호회끼리 와서 친구랑 와서 따로 사진을 좀 찍었으면 좋겠다 할 때는 언제든지 부담 갖지 마시고 작가님을 봤다면 말을 걸어서 부탁하시면 더 기분 좋게 찍어주실 거예요. 그리고 찍은 사진은 확인할 수 있는 곳이 제가 작가님 인스타 주소도 올렸지만 링크에 또 올려드릴게요. 카페랑 인스타에서 확인할 수 있고 언제든지 다운받을 수 있습니다. 스냅샷 찍은 사진 몇 가지를 추려서 제가 영상 끝에 첨부해 드리겠습니다.